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유원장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내용은 좌하귀 쪽 보시면은 바로 이 장면입니다. 흑이 화점에서 눈목자 굳힘을 하였고요. 백이 바로 삼삼 침투를 해왔어요. 자, 이 장면에서 서로 간의 최선의 응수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백이 삼삼 침입을 해왔을 때 흑 입장에서 막는 위치는 두 군데가 있겠죠. 좌변 쪽에서 막을 수도 있고 하변 쪽에서 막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하변 쪽에서 막는 수는 적절하지 못해요. 절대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자, 백도 살기 위해서 밀고 올려갔을 때, 자, 그냥 뻗어주는 것은 백에 대한 뭐 타격이 없죠. 그냥 밀어간다든지 한 칸을 띈다든지 날일자 정도만 두어놔도 이 결과는 흑 입장에서 굉장히 불만입니다. 귀쪽에 있는 실리는 실리대로 빼앗겼고, 그 다음 세력에 대한 벌림의 간격이 너무 좁죠. 최하 세 칸, 네 칸은 벌려줘야 되는데 삼립 이전을 한 거예요. 게다가 먼저 굳힘까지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발전성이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면 두 점머리를 젖혀가는 걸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자, 이 역시도 젖히고요. 자, 뻗으면 계속 밀고 갑니다. 자, 세 번 정도까지 밀어준 다음 선수를 잡고 어디론가 큰 자리를 갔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근데 조금 전보다 더 안 좋습니다. 왜? 선수마저 백한테 빼앗겨 버렸고 이 세력의 값어치 두 칸밖에 안 벌린 거는 굉장한 중복이죠. 최하 하변 쪽으로 이 정도 간격은 되어 있어야지 될까 말까인데 이 간격이 너무나 좁습니다. 흑 입장에서 불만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 단 젖힘하는 것도 단수치고 이제 잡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될 텐데 이 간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돌이 애초에 없었다. 없었다면 정석의 형태죠. 그죠? 자, 그런데 이 두 칸을 벌려놓은 이 자세가 너무 좁아요. 최하 하변 쪽으로 네 칸, 다섯 칸 정도는 벌려두어야 되는데 간격이 너무 좁아서 이 역시도 흑이 실패. 게다가 선수는 또 백한테 넘어왔죠. 여러모로 흑 입장에서는 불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초반부터 눈목자 굳힘을 하고 삼삼 침투를 해왔을 때 단순히 이쪽을 막아서 뭔가 좁은 공간을, 공간을 집을 만들려고 하는 것은 어떠한 식으로든 결과가 좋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막는 방향은 이쪽이 되어야 돼요. 자, 이렇게 막았을 때 백의 다음 수도 너무나 당연하죠. 여기를 밀고 가는 이 한 수입니다. 자, 밀고 갔을 때 여기서 흑 입장에서는 뻗을 수도 있고 젖힐 수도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젖혀가는 이 한 수예요. 자, 뻗어주는 것은, 어, 어떤 백한테 강력한 뭔가 데미지를 입히질 못하죠. 가장 알기 쉽게 날일자 정도만 두어두더라도 뭔가 약간 애매합니다. 손을 빼고 어디론가 큰 자리를 가고 싶은데 나와서 끊어지는 약점이 있죠.
자, 그렇다고 이쪽을 막는다 한들 여전히 약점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중앙 쪽에서 뭔가 눌러가더라도 밀어두고 치받아두면 여전히 약점이 존재가 하죠. 자, 뭔가 어설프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밀어오면 이런 장면은 당연히 두 점머리를 젖혀야 돼요. 자, 백도 살기 위해서 젖히고 그 다음 막아가는 이한수. 자, 막았을 때 여기서 백도 중앙 쪽을 끊어서 흑의 약점을 일단 하나를 만들어 둡니다. 자, 이을 수밖에 없죠. 자, 이런 교환은 얼마든지 아끼지 말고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대방을 약점을 만들어 놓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나 끊어둔 다음, 자, 여기서가 백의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 자, 끊어지는 약점이 있다고 해서 이런 자리 지키면 큰일 납니다. 이 백이 못 살아있는 형태예요. 못 살아있는 형태. 뭔가 두텁게 뒤쪽에 집을 짓고 있는 것 같지만 어, 흑 입장에서 이렇게 뻗어서 두는 수법이 있습니다. 자, 흑도 젖히는 거는 안 돼요. 자, 젖히는 것은 뒤쪽으로 막아서 이을 때 뻗어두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치중을 하더라도 뒤쪽을 막아서 이 흑도를 살려서 도망갈 수가 없어요. 뒤에서 이어가는 순간 자충이 되어서 흑이 잡히죠. 자, 그런데 흑이 젖히지 않고 가만히 뻗어두는 순간 이 백은 못 삽니다. 궁도를 최대한 넓히는 것은 굉장히 유명한 모양이죠. 꼬부려져 있는 쪽으로 젖혀가면 잡혀있는 형태예요. 이 자체는 못 살아요. 자, 막아가는 수를 두더라도 궁도를 줄이고 치중해서 못 살죠. 뭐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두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중. 막으면 넘어가서, 넘어가지 못하게 하면 궁도를 줄여서 역시나 못 살아요. 자, 그러니까 한 방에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데서 요런 약점 지키면 안 돼요. 자, 호구도 마찬가지예요. 젖히고 젖힐 때 단수 계속 이렇게 밀어 붙여버리고 딱 지켜버리면은 역시나 못 살아있는 형태죠. 자, 중요한 것이 중앙 쪽으로 약점을 끊어두고 자기의 약점을 당장 돌보는 게 아니라 변 쪽으로 젖히는 이한수가 중요합니다. 자, 흑은 뭐 선택의 여지가 없이 막을 수밖에 없죠. 자, 젖히고 막고 있는 여기까지. 자, 이렇게 두었을 때 흑 입장에서 이 한 점을 끊어 잡으면 백의 모양을 못 살게 할 수가 있지만 흑한테도 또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자, 이런 거 하나 막아두고 잡을 때 끊어가면 당장 대책이 없습니다. 일단 두 개의 흑돌을 살려야 되는데 뻗는 순간, 자, 변 쪽에 있는 흑돌도 나와야 되는데, 자, 이런 거 다 선수가 되겠죠. 그 다음 막혔을 때 흑이 잡힙니다. 초반부터 완전히 흑이 망하는 결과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백돌 한 점을 끊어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없고요. 그냥 지켜야 돼요. 자, 지키면 백도 이제 이어서 지키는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이제 중앙 쪽으로 이제 이 백돌이 하나가 남아있죠. 요석입니다. 흑도 두텁게 잡아두는 수를 꼭 두어야 돼요. 자, 이거를 꼭 잡아두어야지, 이상하게 요거를 안 잡아두고 다른 데 큰 자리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하변 쪽, 뭐 예를 들어서 좌변 쪽, 그러면 안 됩니다. 당장에 이 백이 움직일지는 미수, 미지수지만 움직이는 맛이 너무나 커요. 왜냐하면 이렇게 뻗어주는 순간 어떤 식으로든 이 백이 쉽게 안 잡힙니다. 자, 느낌상 뭔가 하변 쪽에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쌍립되는 자리가 급소죠. 환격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뭐 한 칸 뛰던가 아니면 조금 더 강력하게 날일자로 씌워버리면 오히려 흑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치받아서 가는 것은 뻗어서, 자, 나와서 끊는 수를 두더라도 생각보다 몇 발자국 못 나갑니다. 수도 몇 수 안 되고요. 자, 그 다음 뭔가 젖혀서 이렇게 해보고 싶지만 끊어만 준다면야 중앙으로 탈출이 가능하죠. 자, 그런데 백도 또 한번 맞젖히는 수가 있어요. 자, 이으면 똑같은 결과가 되겠죠. 자, 나갔다가 끊어졌을 때 생각보다 몇 수가 없어요. 대책이 없어요. 자, 이런 거 막 두어 두어두고 두점머리 젖혀오더라도 젖혀갑니다. 자, 느낌상 이 단 젖히기 해야 되는데 뒤쪽으로 끊어져서 축도 위험하죠. 자, 축이 불리하다 손 치더라도 백 입장에서 그냥 이어주면 됩니다. 지켜야 되는데 뒤에서 공배를 메꾸는 순간 흑의 수가 두 수밖에 안 되죠. 먼저 잡힙니다. 뭐 이런 자리 두어도 소용없어요. 그냥 두 수 안에 잡혀요. 자, 이런 뒷맛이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어, 이렇게 뻗어두면은 하변 쪽이 아닌 이렇게 쌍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백도 한 칸을 띄워서 모양을 갖추고요. 자, 모양을 갖췄을 때 좌변 쪽을 가는 건 아래쪽에 있는 흑돌이 굉장히 압박을 당하겠죠. 살구 죽구를 떠나서 굉장히 발전성이 저해가 될 겁니다. 자, 보통 모양상 하변 쪽을 지켜두어야 되는데 중앙 쪽으로 모양 갖추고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해가다 보면은 이 백이 거의 안 잡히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흑이 뭔가 병-, 별로 한 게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웬만해서는 이렇게 정석 진행이 된 다음에는 잡아두어야 됩니다. 자, 잡아두었을 때 이 백돌 뭔가 축이 유리하면 나가도 될 것 같지만 절대 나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완벽하게 제압이 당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도망갈 수 없어요. 왜? 장문으로 잡혀요. 뭔가 약점을 노려서 탈출하면 되지 않느냐? 탈출이 안 되겠죠. 회돌이가 되어서 뭉쳐져 있는 돌이 되어서 이제 백이 잡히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이 삼삼, 그러니까 화점에서 눈목자 굳힘에서 이제 삼삼 침입했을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죠?
흑이 후수를 잡죠. 마지막에 이거를 잡아 두어야 되니까. 초반부터 눈목자 굳힘을 해서 두었는데 실리는 상대방한테 빼앗겼고, 그 다음에 뭔가 선수를 잡아서 큰 자리를 가야 되는데 후수로 두었습니다. 두터움은 굉장히 크게 얻었지만 초반에 이렇게 후수를 얻게 된다면 좌변 쪽 갈라치기, 뭐 큰 자리, 하변 쪽 견제 이런 거 당하다 보면은 어, 한 판의 바둑을 좀 그르칠 가능성이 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눈, 초반부터 눈목자 굳힘하는 거 선수 후수 관계를 잘 따져보고 하셔야 돼요. 선수 후수 관계를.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백 입장에서는 약간 성공적입니다. 선수로 귀를 도려내고 선수를 잡아서 큰 자리를 가면 되니까 이거는 백이 조금 더 좋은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어, 처음에 들어가 돌아가세요. 초반부터 이렇게 눈목자 굳힘을 잘 두지를 않겠죠. 왜? 상대방이 들어와서 선수를 잡아서 사는 순간 두터운 세력은 얻을 수 있겠지만 발이 좀 느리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보통 눈목자 굳힘을 하진 않지만 백 입장에서도 삼삼 침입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초반부터 아까 이렇게 들어가서 뭔가 선수를 잡아서 살긴 살았지만 흑의 세력이 굉장히 두터웠죠. 자, 백 입장에서 뭔가 견제를 해서 신바람을 날 수도 있겠지만 흑이 굉장히 두터운 세력을 얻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초반부터 무턱대고 들어가는 건 약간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삼삼 침입하는 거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정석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렇게 밀어갔을 때, 자, 이렇게 젖혀가는 걸 했었죠. 자, 뻗어주는 건 약간 별로라고 했어요. 날일자를 가거나 입구자로 두었을 때 흑 입장에서 백을 뭔가 크게 압박하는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이 어, 흑이 요렇게 이 선으로 뻗어왔을 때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은근히 실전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 선에서 뻗어두라는 두는 수의 의미는 상대방 보고 백돌 보고 이걸 막아달라 이 소리예요. 근데 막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처음부터. 자, 그 다음 흑이 이렇게 막아가고 젖히고 막을 때 뭐 끊어지는 약점 하나 해놨다고 칠게요. 자, 이 다음에 이 백을 완벽하게 살릴 수가 없어요. 일단 이어가는 것은 젖힘수 한 방으로 죽죠. 귀에서 이 빈 육궁 모양 죽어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렇다고 호구를 치는 것은 젖혀서 궁도를 줄이고 치중을 하는 순간 실전 사활에서 많이 나왔던 형태죠. 이 자체로 잡힙니다. 자, 백이 이어서 두든 집을, 집을 만들든 치받아서 두든 흑이 일선으로 쪽 뻗어가는 순간 이 백은 살릴 수가 없어요. 자, 여길 두더라도 먹여치기 하는 수 때문에 안 되죠. 집을 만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일선을 뻗어두는 순간 바로 이 자리하고 이 자리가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 호구를 치면 궁도를 줄이고 치중하는 수로 잡히기 때문에 호구를 칠 수도 없어요. 이을 수도 없고 호구를 칠 수도 없고 찍해야 최대한 버틴다면 뻗어서 버텨야 되거든요. 자, 뻗어서 버틸 때 이 역시도 완벽하게 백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젖히고 막을 때 치중해서 간다. 자, 이럴 때 요렇게 둘 수는 없죠. 자, 찔러가는 순간 치받아서 둘 수가 없습니다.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죽죠. 치게 해야 붙여야 되는데, 붙여야 되는데 단수치고 폐의 형태가 되겠죠. 완벽하게 백을 살렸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흑이 바로 치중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치받아가는 건 뻗었을 때 이 역시도 못 살죠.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것도 막아서 둬야 되는데 이것도 패. 자, 그리고 세 번째 요렇게 붙여가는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두는 건 넘어가서 알기 쉽게 죽으니까 당연히 차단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이럴 때 흑은 여길 밀고 갑니다. 이쪽을 급수를 두는 것은 막혔을 때 이제는 백이 살죠. 그죠? 자, 흑도 당연히 이쪽을 두어야 되는데, 자, 꽉 이어 두면은 여기서 흑이 이쪽을 두든 이쪽을 두든 백 입장에선 살기 위해서 패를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패가 생기기 때문에 초반부터 굉장히 안 좋습니다. 백 입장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어, 눈목자 굳힘에서 막고 밀고 흑이 이 선으로 뻗어왔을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막아가면 안 된다는 거. 자, 그럼 어떻게 둬야 되냐? 자, 여기서 어, 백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뻗어주는 방법하고 날일자로 두는 방법. 자, 날일자로 두는 게 약간 더 좋다고 인공지능은 알려주고 있어요. 자, 뻗어주는 것은 여기서 흑 입장에서 그냥 위쪽에서 두텁게 막아간다면 이것도 백 입장에서 둘만 합니다. 치받고 젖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어가서 실리를 선수로 빼-, 뽑은 다음에 큰 자리를 견제해서 충분히 둘 수가 있겠죠. 뒤쪽에 있는 백의 실리도 괜-, 나름 이제 괜찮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흑이 이런 식으로 두지 않고요. 그냥 날일자 정도로 딱 두어서 지켜버린다는 거예요. 백을 실리를 이렇게 챙겨주지 않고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두어버립니다. 자, 그럼 어차피 변 쪽으로는 탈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귀 쪽을 막아서 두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선수를 잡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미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요, 지금 여기서 흑이 막고 밀고 왔을 때 변 쪽으로 뭔가를 둔다든가 이쪽을 뭔가 막아간다든가, 이것은 흑이 선수를 못 잡았죠. 나중에 이거 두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고 젖혀 있고 이제 호구로 지키고 있고 두었을 때 흑이 후수를 잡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그냥 뻗어주는 것도 날일자 정도로 두면요, 어떤 식으로는 받아야 되는데 끊어지는 약점이 노출돼 있어서 약간 탐탁치가 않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흑이 무조건 선수를 뽑고 싶다. 자, 이럴 때는 이 선으로 뻗어두는 수가 있어요. 이 선으로 뻗어두는 수.
자, 막아가는 건 안 된다고 했어요. 여기서 이제 뻗던가 날일자를 둔다고 했는데, 자, 뻗는 것은 흑도 이렇게 날일자를 해서 이거는 흑이 약간 더 좋습니다. 일단 선수를 잡았죠. 살아야 돼요. 흑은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갈 수가 있겠죠. 또한 나중에 흑이 이 백의 모양을 공격할 때 이렇게 차렷을 해서 두는 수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손을 뺐다간 비마뛰기나 뭐 붙여가는 수 이런 수를 두는 순간 백이 좀 살기 깝깝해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진행되는 것도 있고요. 자, 둔다면은 뻗는 것보다는 날일자를 두는 것이 약간 더 좋습니다. 자, 그럼 흑도 젖혀서 중앙 쪽에서 젖혀오고요. 자, 막을 때 막아두고. 자, 여기서 패망선은 세 번 정도까지는 지금 밀어야 돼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막아가는 게 선수가 되죠. 손을 빼면은 백이 죽습니다. 그죠? 후수로 받아야 되는데 이 패망선 쪽으로 딱 막혀버리면 발전성도 없어질 뿐더러 하변 쪽으로 흑의 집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막았을 때 선수가 되는 자리는 아무리 패망선이라도 더 밀어두어야 됩니다. 자, 밀어두고 받았을 때, 자, 손을 뺄 수는 없어요. 손을 빼는 건 여기 한 칸 뛰어가는 순간 너무나 힘들어지겠죠. 당연히 백도 받아야 되는데 흑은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흑이 선수를 꼭 뽑고 싶을 때는 이 선으로 뻗어가는 이런 수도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화점에서 눈목자 굳힘했을 때 삼삼 침입하는 정석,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아, 총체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 눈목자 굳힘 초반부터 잘 두진 않아요. 왜냐하면 백이 타이밍 좋게 들어가서 선수를 뽑고 큰 자리를 가는 순간 흑이 실, 세력을 많이 차지하더라도 손해가 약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잘 두진 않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백 입장에서도 삼삼 침입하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큰 자리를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기회를 엿봐서 삼삼 침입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흑 입장에서도 기회를 엿봐서 최대한 빨리 입구자 정도로 지키면은 확실한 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삼삼 침입하는 거, 이 변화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이쪽을 막아가는 것은 어떠한 식으로 됐든 이 세력에 비해서 벌림의 간격이 좁기 때문에, 또한 백이 선수를 잡아서 큰 자리를 갈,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만족스럽지 못하다. 당연히 넓은 쪽에서 막아줘야 됩니다. 이쪽은 너무 좁아요. 자, 이쪽에서 막고 밀어 올렸을 때 가장 평범하고 보편적인 응수 방법은 젖히고, 젖힐 때 막고 단수 이을 때 절대 약점 지키지 말고요. 자, 젖히고 막고 있는 것까지 선수를 해야 됩니다. 자, 흑도 끊어잡는 거는 당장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호구로 지켜두고요. 같이 이어두면 꼭 제압하는 이 수까지. 제압하지 않고 어디론가 큰 자리를 두면 움직였을 때 백이 너무 쉽게 타개가 되어 버립니다. 이렇게 두는 건 쌍립되는 것 급소 이런 수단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켜야 되는데 이쪽을 두고요. 하변 쪽을 어디론가 지킬 때 너무나 알기 쉽게 모양이 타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흑도 꼭 지켜주는 이한수까지 기본 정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서 막지 않고 흑 입장에서 꼭 선수를 뽑고 싶다. 이럴 때는 이 선으로 뻗어두는 수도 가능하다는 거. 자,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막아가는 것은 딱 막혀서 자, 완벽하게 살 수가 없었죠. 뭐 이어가는 거 죽었고요. 호구 치는 거 죽었고요. 뻗어서 두어야 되는데 초반부터 패의 모양이 생겨서 흑 입장에서도 뭐 당장 패를 걸어가진 않겠죠. 왜? 다른 데 큰 자리를 계속 차지해서 가다 보면 계속 부담스러운 쪽은 백일 겁니다. 그렇다고 후수로 뭔가를 하나를 더 지키기에는 초반부터 큰 자리를 너무 많이 빼앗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조심하셔야, 조심하셔야 될 것이 백도 아무 생각 없이 막아가는 게 아니라 변 쪽으로 진출을 하는 겁니다. 자, 그 수법이 날일자가 약간 더 좋다는 거. 자, 요렇게 두는 것은 씌웠을 때 후수로 살고 흑은 큰 자리를 선수로 찾아서 가면 되겠죠. 자, 백 입장에서 날일자를 두면 젖히고 둘 때 막고, 자, 막히는 걸 선수 당하지 않기 위해서 밀어두고요. 자, 막아서 비록 백은 후수를 잡았지만 실리가 상당히 괜찮죠. 그죠? 이거는 백도 충분히 둘만 합니다. 자, 여기까지 화점에서 눈목자 굳힘했을 때 삼삼 침입하는 정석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